입금하는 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금을 해볼 거예요. 이 빗썸에다가. 여기 인증 현황이라고 나오고 여러 가지가 쫙 나와 있잖아요. 인증센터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게 자기가 뭘 인증했느냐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달라져요. 레벨 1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화를 입금할 수가 없어요. 아무것도 입출금을 할 수가 없어요. 다만 암호화폐 입금은 무제한인데 뺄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최소한 레벨 2는 돼야지, 레벨 2는 돼야지 원화를 입금할 수가 있는 거예요. 레벨 2를 만들어야 되는데 레벨 2를 만들려면 휴대폰 본인 인증이랑 신분증 제출 두 개를 해야 됩니다. 휴대폰 본인 인증부터 먼저 해볼게요. 휴대폰 본인 인증은 쉬워요. 네, 맨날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레벨 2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신분증 인증이나 휴대폰 본인 인증 둘 중에 하나만 하면 돼요. 이제 원화를 입금시킬 수가 있는 거죠. 나중에 사실 크게 상관은 없을 텐데 나중에 뭐 입금이랑 출금 한도가 좀 달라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좀 그런 걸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희는 빗썸을 지금 원화를 입금시켜서 코인을 사가지고 업비트로 보내는 용도로만 쓸 거기 때문에 네, 그래서 딱 레벨 2 정도까지만 인증하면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입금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입금을 할 때는 이제 어디로 들어가시면 되냐면 여기 자산관리 요걸 보시면은 자산관리에서 입금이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입금 요거를 클릭하시면 넘기시면 되고 한번 읽어보세요. 아시겠죠? 농협은행 입출금 계좌 등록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는 농협은행만 가지고 여기에 등록을 해야지만 입출금이 가능합니다. 벌집 계좌를 쓰지 않는 모든 거래소들은 다 농협만 돼요. 빗썸을 쓰시기 전에 농협 계좌를 하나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. 저는 원래 있어서 농협 계좌가. 그래서 여기에 농협계좌, 농협은행 입출금 계좌 등록하기를 이제 클릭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실명 확인, 입출금 번호 발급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. 요 아이디로 발급을 한다는 얘기예요. 그럼 이제 농협은행 계좌번호, 생년월일, 이름 뭐 이런 거를 다 적어 주시면 돼요. 계좌번호를 어떻게 확인하는지는 안 알려드려도 되죠? 네, 어렵지 않을 거니까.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.
그냥 계좌 조회만 누르면 이름이 바로 나오네요. 이게 본인 이름이 딱 맞으면은 여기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대한 동의 누른 다음에 발급, 이제 계좌 정보가 발급이 된 겁니다. 입출금 번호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등록한 그 농협 계좌에서 돈을 보내야만 입금 처리가 돼요. 개인이 다른 뭐 예를 들어 뭐 기업은행이나 국민은행이나 이런 걸로 해서 보내면 입금이 안 되고, 그럼 이제 여기 딱 나왔으니까 이제 입금을 딱 보면은 여기에서 농협은행 빗썸 최현지로 해서 요 번호 790163 뭐뭐뭐뭐로 돈을 보내면 입금 처리가 되는 거예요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럼 이제 여기에 이제 돈을 보내시면 돼요. 원하는 만큼 돈을 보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처리가 되는 시간이 뭐 거래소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대체적으로는 한 20, 30분 정도? 그래서 요
얼마를?
10만 원이요.
10만 원이요?
네.
네.
제가 10만 원 드렸잖아요.
<laughs> 네. 근데 요 계좌를 딱 보신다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낸다 하더라도 연지 씨 계좌로 들어가지 않아요. 그 딱 아까 등록한 농협 계좌로만 입금을 해야지만 가능합니다. 네. 지금 넣었나요? 보냈나요? 네, 지금 보냈으니까 이제 저희는 확인이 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은 필요한 거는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우리 앞으로 이제 뭘 할 거냐면.